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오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엊그제가 월요일 같은데 벌써 목요일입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오늘의 판매 난초는 일 번 신라, 이 번 동광, 삼 번 입변중투, 사 번 입변중투, 오 번 서반, 육 번 산반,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종자목 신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신라는 아주 까랑까랑한 잎에 라사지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또 복륜이 들어가 있어서 뭐 한국 춘란의 보배이고 한국 춘란의 보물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세 가닥이에요. 근데 요게 신화 쪽에서 하나 나고 구축에 두 개가 있어요. 뿌리가 조금 작은 듯은 한데 생장점들은 다 살아있죠. 그래서 뭐 자라는 데는 지장 없어요. 거기다가 신화가 요만큼 컸어요. 신화가 조금 컸습니다. 자, 난초 보여드릴게요. 나 요 난초가요, 아주 작지만 입장수가 요 떡잎까지 다섯 장이에요. 다섯 장에 아주 까랑까랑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아주 난초 모양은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이게 황색이거든요, 지금은. 에, 조금 더 있으면은 색감이 변할라나. 지금은 완전히 황색에 잘 배양된 신라입니다. 요 신라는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신라는요, 한쪽에 신화가 있고요. 신화는 꽤 컸어요. 사이즈는 칠 점 오에 잎폭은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동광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 전 동광 잎이 솔직히 이렇게 두꺼운 거는 처음 봤습니다. 어, 저도 한 삼십오 년 애란 생활을 했는데요. 야, 동광을 이렇게도 키울 수 있나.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그 구입하시는 분이 천 퍼센트를 배상을 한답니다. <laughs> 그래서 믿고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 끝이 돌아가는 건 동광 같기는 해요. 근데 잎이 굉장히 두껍게 배양이 됐고요. 벌브가 또 엄청 크게 배양을 하셨어요. 이게 야, 배양을 참 잘하시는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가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아주 깔끔하게 배양됐어요. 거기다가 신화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근데 이게 신화를 보면 뭐 동광 같다는 느낌은 들어요. 완전히 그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이 하나도 없고 색감이 하나도 없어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렇거든요. 작년 촉은 요렇고요. 아, 재작년 촉은 요렇습니다. 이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재작년 촉은 이래요. 이렇게 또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아, 동광을 이런 모습으로도 키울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배양이 잘 된 난초예요. 굉장히 잘 됐습니다. 요 동광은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팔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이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예, 입변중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주 까랑까랑하고요. 이 끝이 아주 날카롭고요. 이슬바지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뭐 난초가 나무랄 데가 없어요. 상처도 하나도 없고요. 아주 깔끔하게 배양됐고, 이제 신화촉도 아주 날카롭게 배양이 돼 있어요. 창끝처럼. 에, 그래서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나무랄 데 없어요. 거기다가 에, 아직 여기 자마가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아, 난초는 요렇고 이 끝이 날카롭죠? 아주 날카로워요. 신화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난초는 굉장히 좋아요. 단단하고, 예, 잎이 단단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잎이 입엽성이에요. 입엽성에 딱 봐도 선모습들이 신화들이 보이죠. 굉장히 괜찮은 품종의 난초입니다. 요 입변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 점 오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또 입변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아주 난초는 중합에서 중투를 빵 터졌어요. 그리고 색감도 좋아요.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갖다 키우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난초는 상처는 하나도 없고요. 깔끔하고요. 뭐 나무랄 데가 없네요. 전체적으로 상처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떡잎을 보면 아시지만 조금 음, 배불떼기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가닥수는 뭐 그렇게 작지 않은데요. 요게 제가 또 차다가 탁 떨어뜨렸어요. 신화촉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뿌리가 여기 한 가닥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세 가닥이 있는데요. 작아요. 요거는 어, 제가 손을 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난초는 요렇거든요. 난초 자체는 굉장히 좀 배불떼기 형태의 입변에 아주 좋은 난초예요. 근데 안타깝게 됐습니다. 요것도 모양은 배불떼기 형태죠. 예, 그래서 이게 분주가 돼가지고 가격을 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요 입변중투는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두 촉의 서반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무늬가 잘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난초 잎이 괜찮습니다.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무늬도 잘 들어가고 난초도 아주 잘 키워진 그런 서반 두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분명히 홍화가 필 것 같긴 한데요. 예, 제가 보기엔 홍화는 필 것 같습니다. 이게 무명이라서 한번 갖다 멋진 홍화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냥 서반 무늬 가격으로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참 좋아요. 거기다가 신화 크게 두 개 탁 달렸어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아주 무늬가 기가 막혀요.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거든요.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잘 들어가 있죠. 아주 선명하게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에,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 거기다가 잎도 단단해. 굉장히 단단합니다. 아, 이거 무늬로도 여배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좋은 꽃 보셔가 뭐 전시에서 좋은 소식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요 서반은요, 두 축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 점 오에, 아, 십사 점 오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아주 오랜만에 산반을 하나 가져 나왔습니다. 아주 신화가 예쁘게 올라오는 황산반입니다. 예, 잎도 단단하고요. 모양도 괜찮고요. 또 난초는 뭐 상처 없이 깔끔하게 배양이 된 난초라서 산반 무늬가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구촉에는 어, 조금 흔적만 있었어요. 그런데 신화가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오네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아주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는 굉장히 좋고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예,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 여기 이 끝으로 이렇게 산반 무늬가 조금씩 있더라고요. 있는데 신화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올라왔어요. 전면 진짜로 멋진 황산반으로 올라왔거든요. 네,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요렇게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네, 잠깐만요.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무늬가 이쁩니다. 요 산반은요, 두 축이고요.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뭐 산청홍원에서 판경매를 합니다. 가까이 있는 분들은 가셔서 좋은 난초도 구입하시고 구경도 하시고 또 판경매에 참여도 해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에, 그 시간 나시면 소운난실 유튜브도 한 번씩 봐주십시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